예레미야와 에스겔은 같은 시대에 살았던 사람입니다. 다만 예레미야와 에스겔의 차이는 그들이 전한 말씀이 당도한 시기인데, 예레미야는 이스라엘이 완전히 패망하기 전부터 이렇게 살면 망할 거다, 이렇게 되면 우리가 결국은 망할 거다, 계속 그 시기 전부터 말씀을 전하는 반면에 에스겔은 완전히 망한 이후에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간 이후에 바벨론의 포로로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게 이제 예레미야와 에스겔의 차이죠. 에스겔도 그렇고 에스겔이 말씀을 전했던 그 시기에 살았던 이스라엘 사람들도 그렇고 동일한 점 하나는 뭐냐면 이스라엘이 어떻게 망했는지를 눈으로 생생히 봤습니다. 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졌고 자신이 섬기던 왕은 두 눈이 뽑혔고 그리고 자신들은 바벨론으로 끌려온 상황이죠. 하나님 앞에서 눈물 쏟아가며 처절하게 회개를 해도 될까 말까 한데 문제는 여기에 있습니다. 문제는 이들이 문제의식이 없습니다. 물론 우리가 잘못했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범죄했지, 이 생각이 미치긴 합니다만은, 그런데 이건 너무 과한 것 아닌가? 이 생각을 하고 있는 시점에서 에스겔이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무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생각입니다. 하나님 너무했다. 우리가 물론 잘못한 건 맞지만 하나님 너무했다. 두 번째로는 우리를 심판한 이들을 봅니다. 바벨론. 절대로 망할 것 같지 않아요. 우리는 선민인데 망했고 우리의 기준에 저들은 악인인데 저들은 너무 형통해 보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모두가 잘못을 저질렀나? 결국은 우리가 섬겼던 왕들, 종교 지도자들, 그 사람들이 잘못했지 우리가 뭘 얼마나 잘못했기에 우리 모두가 이렇게 바벨론에 끌려왔나? 이 세 가지가 뒤섞여 있는 가운데 이들의 입술에서 터져 나왔던 것은 불공평입니다. 이 불공평에 대해서 이제 오늘 본문 보면 똑같은 말씀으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이 왔다 갔다 하는 내용이 나오는데 25절 말씀과 29절 말씀이 거의 흡사합니다. 25절 말씀 보면 그런데 너희는 이르기를 주의 길이 공평하지 아니하다 하는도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향해 이야기하는 겁니다. 하나님 왜 이렇게 불공평하신 거죠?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 얘기를 하나님께서 들으셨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족속아 들을지어다. 내 길이 어찌 공평하지 아니하냐. 너희 길이 공평하지 아니한 것이 아니냐. 하나님께서 오히려 되물어요. 너희들이 더 공평하지 않은 것 아니냐. 왜 그런데 너희는 나를 보고 왜 공평하지 않냐고 오히려 성토하냐. 그 얘기를 하고 있죠. 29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족속은 이르기를 주의 길이 공평하지 아니하다는도다. 이스라엘 족속아 나의 길이 어찌 공평하지 아니하냐. 너희 길이 공평하지 아니한 것 아니냐.
여러분들에게 여쭙고 싶습니다. 정말 하나님 불공평한 분이십니까? 당연히 아니라고 하죠. 우리 중에 누가 하나님은 불공평한 분입니다 라고 누가 대답할 수 있습니까? 그러면 우리는 이 질문에 왜 불공평하지 않은지를 찾아봐야죠. 하나님은 왜 불공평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우리가 더 공평하지 않는 사람인가를 이 본문을 통해서 자세히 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저와 여러분이 말씀을 나눌 때, 아, 하나님은 불공평한 분이 아니시다, 이 말씀이 그렇게 말하고 있다. 그리고 문제는 이 본문을 대하는 우리가 불공평한 사람이요, 우리가 공평하지 않은 사람이고 우리가 의롭지 않은 사람이다. 이것이 우리의 입술 밖으로 터져나오는 은혜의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이 공평과 불공평에 대해서 좀 이해하기 위해서는 18장 1절, 우리가 지금 18장을 나누고 있습니다만은 18장 1절에 나오는 속담에 대해서 좀 짚고 넘어가야 됩니다. 18장 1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하면서 이제 2절의 말씀, 너희가 이스라엘 땅에 관한 속담에 이르기를 아버지가 신포도를 먹었으므로 그의 아들의 이가 시다고 함은 어찌 됨이냐. 3절 말씀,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너희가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다시는 이 속담을 쓰지 못하게 되리라. 하나님께서 분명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가 지금 그 속담 가지고 있지? 내가 이 속담을 다시는 너희들에게 쓰지 못하게 하겠다. 그 의미입니다. 속담의 내용이 2절이죠. 아버지가 신포도를 먹었으므로 그의 아들의 이가 시다. 무슨 말인지 조금 애매할 수 있습니다. 제가 쉽게 이야기를 해볼게요. 아버지가 악인이면 나도 악인인 거예요. 여기까지는 이해되기 어려워요. 여기에서 뭐가 문제냐면 자신의 잘못을 자신의 탓으로 돌리지 않고 누군가의 탓으로 돌리는 문제입니다. 아버지가 악인이니까 내가 악을 저질러도 괜찮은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보고 배운 게 아버지의 악이었으니까요. 그래서 이제 신포도를 아버지가 먹었고 그에 대해서 내 이가 시다는 거예요. 아들의 이가 시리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속담을 끊어버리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속담을 잘 설명하기 위해 우리가 에스겔서 18장 말씀 읽고 있습니다만은 에스겔서 17장 말씀 보면 이스라엘이 어떻게 망했는지에 대한 내용이 비유로 설명되어 있는데 간략하게 설명하면 이와 같습니다. 이스라엘이 멸망할 때 마지막 왕은 시드기야였습니다. 완전 악한 왕이죠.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과는 정반대되는 삶을 살았던 사람, 우상숭배하고 나쁜 짓은 온갖 나쁜 짓은 다 저질렀던 사람이 시드기야입니다. 시드기야의 아버지는 누구입니까? 요아스죠. 요아스는 여러분이 나중에 사랑방 나눔제하면서 요아스에 대한 일생을 함께 아마 사랑방 식구들과 나누시게 될 텐데 하나님의 말씀에 정말 순종했던 사람입니다. 어떻게 그럴 수가 있죠? 아버지 요아스 왕은 하나님 보시기에 정말 합한 왕이었는데 그 아들 시드기야는 나쁜 일 중에 나쁜 일만 골라서 했던 악한 왕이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한 가지 질문입니다. 이 속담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오는 속담이 맞으려면 시드기야의 죄는 누구 때문입니까? 요아스 때문이에요. 아버지 때문이어야 되죠. 이 속담이 맞아 떨어지려면요. 그런데 아버지 요아스는 뭘 했나요? 시드기야, 그러니까 자신의 아들 시드기야가 악행을 저지를 수 있도록 그 길을 예비해 줬나요? 아니요. 요아스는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최고 최선의 삶을 살았어요. 시드기야가 두 눈이 뽑혔다? 두 눈이 뽑히기 전에 뭘 봤나요? 그가 두 눈이 뽑히기 전에 마지막으로 봤던 건 뭐냐면 자신들의 아들이 죽었어요. 자신의 눈앞에서. 시드기야가 마지막으로 본 건 자신들의 아들이 죽었고 그 자신들의 아들이 죽은 걸 본 다음에 자신의 눈이 뽑혔습니다. 누구 때문인가요? 아버지 때문인가요? 자기 때문이에요. 시드기야는 이 불평, 불만, 자신이 가지고 있는 모든 어려움에 대해서 아버지를 탓할 수 없는 거예요. 좀 더 이야기하면 남 탓을 할 수 없는 겁니다. 왜냐? 자기가 그 악을 선택했어요. 자기가 그 죄를 선택했어요. 본문 18장이 이 속담에 대해 설명하면서 긴 맥락을 자세히 설명하고 있는데 크게 세 단락으로 나눠져 있어요. 5절부터 9절까지, 그리고 10절부터 13절까지, 그리고 14절부터 18절까지 이렇게 세 단락으로 나누어져 있는데 내용이 똑같아요. 다만 이 내용이 긍정적이냐 부정적이냐 그 차이예요. 순서마저 똑같아요. 예를 든다면 5절부터 9절까지 내용은 이렇게 행한 사람은 의인이다 라고 표현합니다. 꾸이지 않고 가난한 사람을 돌보고 이런 내용들이 쭉 나와 있어요. 5절부터 9절까지 내용이. 그리고 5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을 온전하게 청종한 사람은 하나님께서 의인이라고 인정해주는 사람. 그리고 10절부터 13절까지 내용은 악인에 대한 내용이 나오는데 이 악인을 어떻게 비유를 하냐면 5절부터 9절까지 의인의 삶을 살았던 이 사람이 낳은 아들이, 그러니까 의인이 낳은 아들이 만약에 10절부터 13절까지의 악행을 저질렀으면 이 사람은 악인이냐 의인이냐, 그리고 이 사람의 악은 자신 때문이냐 아버지 때문이냐, 그걸 묻고 있는 거죠. 누구 때문인가요? 10절부터 13절까지 이 의인이 낳은 아들이 저지른 이 악행이 나열되어 있어요. 10절부터 13절까지 누구 때문인가요? 자기 때문이에요. 아버지가 의인이라고 아들이 의인이냐? 아니요. 아버지가 악인이라고 아들이 악인이냐? 아니요. 아버지가 의인이어도 그 아들이 악을 행하면 그 아들은 악인이에요. 아버지가 악인이어도 그 아들이 그 아버지의 모습을 보고 나는 그렇게 살지 않아야겠다, 나는 의롭게 살아야겠다 믿음으로 결단하면 그 아들은 아버지가 아무리 악인이어도 의인입니다. 결국 뭐예요?
의인이든 악인이든 누군가와 비교해서 내가 저 사람에 비교해서 난 의인이다, 내가 저 사람과 비교해서 악인이다가 아니라 완전하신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내가 그 말씀을 온전하게 청종하기로 선택하느냐, 그 말씀과는 정반대되는 삶으로 살아가겠느냐, 여기에 따라서 의인과 악인이 규정되는 겁니다. 개개인의 선택이에요. 그런데 이제 다시 오늘 본문으로 넘어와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불공평을 호소합니다. 하나님 왜 이렇게 됐죠? 하나님 너무 불공평하신 거 아닌가요? 우리는 선민인데요. 그리고 우리가 무슨 죄를 그렇게 많이 지었나요? 그리고 우리를 심판하는 하나님의 도구로 바벨론이 쓰임받았다는 건 충분히 이해가 되지만 너무한 것 아닌가요? 그리고 바벨론은 너무 강성한 것 아닌가요? 너무 잘 먹고 잘 사는 것 아닌가요? 선민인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름받았다는 우리는 왜 이렇게 살죠? 불공평합니다, 주님. 하나님 불공평합니다. 이걸 지금 호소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25절의 말씀에 29절의 말씀에 두 번이나 하나님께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내 길이 어찌 공평하지 아니하냐? 오히려 너희들의 길이 공평하지 않는 것 아니냐? 하나님의 길이 의롭지 않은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완전하죠. 완전하신 말씀이 그 분명한 기준의 잣대가 되어서 그 말씀대로 청종하는 자는 의인의 길로, 그 말씀을 청종하지 않는 길은 악인의 길로, 분명한 잣대가 있죠. 근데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서지 않아요. 누군가와 비교를 해요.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에 끌려와서 누군가와 비교했던 것처럼, 저들 보십시오. 너무 잘 사는데 우리는 왜 이렇게 포로로 끌려와 있죠? 우리는 선민인데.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스스로가 공평이냐 불공평이냐, 의인이냐 악인이냐를 규정하는 걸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바라보지 않아요. 누군가와 비교를 해요. 저 사람과 비교했을 때 저 사람보단 내가 꼭 의인이다. 저 사람과 비교했을 때 차라리 저 사람과 비교했을 때 내가 악인이니까 내가 회개해야지. 차라리 이 비교면 오히려 나을 수 있어요. 그런데 그런 비교는 우리가 잘 하지 않죠. 그리고 더 문제는 저 사람이 내가 누군가와 비교하기 위해서 저 사람을 의인 혹은 악인으로 규정을 하려고 하는데, 내가 마치 하나님이 된 것처럼 보이는 내가 누군가를 의인 혹은 악인으로 규정하려고 하는데 그 기준을 나에게 적용하는 것과는 다르게 적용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나에게 적용할 땐 너무 관대하게 적용해요. 그럴 수 있지. 실수할 수 있지. 넘어질 수 있지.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실 거야. 틀린 말씀은 아닙니다만은 너무 관대해요, 나를 향해서는. 그리고 내가 의인이 되기 위해서는 저 사람이 악인이 돼야 되는데, 내가 비교하는 저 사람이 악인이 돼야 되는데, 저 사람을 악인으로 규정하기 위해서는 너무 엄격한 잣대를 우리가 갖다 댑니다. 봐! 저 악인이잖아. 저렇게 하나님의 말씀 순종하지 않고 어떻게 그리스도인이라고 할 수가 있어? 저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청종하지 않고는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말할 수 있어? 그렇게 비교하고 내가 의인이 된들 하나님 보시기에, 아, 그래, 너는 참 의인이다. 너는 참 하나님의 말씀을 참 잘 듣고 청종하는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정해 주실까요? 누군가를 우리는 죽여요. 내가 살기 위해서. 제가 공평과 불공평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만은 23절, 24절 말씀 계속 보십시오. 그러니까 불공평과 공평에 대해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이 뜨거운 논쟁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23절, 24절 말씀 보면 이렇게 이야기하십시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어찌 악인이 죽는 것을 조금인들 기뻐하랴. 그가 돌이켜 그 길에서 떠나 사는 것을 어찌 기뻐하지 아니하겠느냐. 이 하나님의 가슴침이 느껴지지 않으시나요? 아니, 악인인데 그 사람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하게 청종하고 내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되겠다고 돌아오면 내가 그 사람을 살리고 싶지 않겠느냐? 이건 당연한 거 아니냐? 그런데 왜 너희들은 내가 불공평하다고 계속 이야기하냐? 자신들의 모습을 살펴보라는 거죠. 나보고 불공평하다고 말하는 너희들은 과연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하게 청종하기로 믿음으로 결단하고 있느냐? 그걸 하나님께서 오히려 되묻는 겁니다. 24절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일 의인이 돌이켜 그 공의에서 떠나 범죄하고 악인이 행하는 모든 가증한 일대로 행하면 살겠느냐? 그가 행한 공의로운 일은 하나도 기억함이 되지 아니하리니 그가 그 범한 허물과 그 지은 죄로 죽을 거다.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을 주시면서 우리에게 지금 이 말씀을 듣는 사람이 누굽니까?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 있는 이들, 눈으로 목도한 이들이에요. 예루살렘이 자신들 눈앞에서 떨어졌어요. 자신들 눈앞에서 자신들의 왕의 두 눈이 뽑히는 걸 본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에게 에스겔이 하나님의 마음을 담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 단순히 너희들은 불공평하고 하나님이 공평하지라는 말을 하기를 원할까요? 23절, 24절의 말씀을 보면 이거예요. 아니, 그와 같은 사람들도 돌이켜서 하나님의 백성 되기 원함으로 말씀 듣고 청종하기 원하면 하나님께서 살려주시는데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이 관점으로 봐야 되는 거죠.
하나님은 공평하신 분이시죠. 문제는 항상 이 공평한 말씀을 너무 관대하게 나 스스로에게 적용하는 우리들이 불공평한 겁니다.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가 공평과 불공평, 그리고 의인과 악인, 왜 사실 공평 불공평과 의인과 악인은 사실 말도 안 되는 것 같은데 왜 저렇게 계속 이렇게 갖다 붙이나라고 여러분들이 의문을 가지실 거예요. 의문을 가지는 게 정답이에요. 왜냐하면 공평 불공평이 갑자기 의인과 악인과 무슨 상관이 있지라고 하는데, 이 공평이 라는 단어와 이 의라는 단어가 똑같기 때문에 제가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원어상으로. 그리고 이 단어가 어디에 그대로 나오냐면 마태복음 20장에 나오는 포도원 주인이 이 품꾼을 부르는 비유와 동일하게 나옵니다. 거기에 보면 시간대별로 이렇게 이 포도원을 가꿀, 이 포도원에서 일할 사람을 부르죠. 처음에 부르는 사람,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일할 곳이 없는데 이렇게 저에게 일할 곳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불러주시죠. 그리고 약속 하나 합니다. 포도원 주인이 품꾼에게 내가 너에게 상당하게 주겠다고 약속을 합니다. 이렇게 상당하게 준다고? 이렇게 많이 준다고? 여기서 말한 상당하다는 것은 상당하게 많이 준다는 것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 의롭게 준다는 걸 의미하는 겁니다. 오늘 나오는 공평이라는 단어와 똑같은 단어죠. 누구 기준에 의롭게 주는 건가요? 포도원 주인의 기준에 의롭게 준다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온 사람, 세 번째 온 사람, 네 번째 온 사람 다 그렇게 약속받고 왔습니다. 드디어 이제 처음 온 사람이 이제 그 삭슬 받죠. 정말 약속대로 상당하게 받은 거예요. 너무 감사하죠. 두 번째 온 사람이 자기와 똑같이 받아요. 오, 뭐 그럴 수 있지. 나랑 몇 시간 차이 안 나니까. 그런데 세 번째 온 사람도, 심지어 마지막에 온 사람도 자기와 똑같은 금액을 받아요. 누가 불공평한 거죠? 그러면 그걸 그 품삯을 준 포도원 주인이 불공평한 건가요? 그분은 처음부터 약속했어요. 상당하게 주겠다고. 중요한 건 그것을 자기 생각에 굉장히 관용적으로 자기에게 비유한 거, 적용한 거죠. 하나님의 뜻은 거기에 있지 않는걸요. 하나님의 말씀은 거기에 있지 않습니다. 제가 이 본문 공평함과 불공평함을 의롭고 악하다는 것으로 여기는 것이 그 이유가 여기 있다는 걸 제가 설명드렸습니다. 그러면서 마태복음 20장의 말씀을 읽으면서 제가 여러분께 정말 질문드리고 싶은 게 하나 있어요. 여러분, 이 본문을 마태복음 20장의 말씀, 제가 비유로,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신 내용이잖아요. 아마 다 아실 거예요. 제가 방금 대략 설명도 드렸습니다만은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 본문 읽으면서 은혜를 받으시나요? 아니면 억울하신가요? 와, 정말 이 본문이 나에게 너무 큰 은혜가 된다. 그 마태복음 20장의 비유가 너무 큰 은혜가 되시나요? 아니면은 그 본문을 읽으면서 갸우뚱하시나요? 만약에 여러분들 중에 누군가 갸우뚱했다. 어느 시점부터 갸우뚱하셨나요? 저는 제 신앙의 이 상태를 볼 때마다 보는 본문 중에 하나가 있는데 그 본문 중에 하나가 마태복음 20장 말씀입니다. 제가 여러분 여기 다 아시는 것처럼 저는 고등학교 3학년 때부터 예수님을 믿었어요. 고등학교 3학년 때 예수님을 믿고 마태복음을 읽어나가고 마태복음 20장 그 부분도 지나갔겠죠. 저에게는 이게 너무 큰 은혜인 거예요. 나는 마지막에 왔는데, 나는 마지막 순간에 왔는데 저기 처음에 온 사람과 나 똑같이 받았어. 너무 큰 은혜야. 어느 순간부터인가 이 본문을 읽을 때 가끔씩 갸우뚱거릴 때가 있어요. 제가 어느 순간 마지막에 온 사람이 아니라 처음에 온 사람이 되어 있어요. 제가, 저 스스로가. 제가 만약에 저 스스로가 처음에 있는 사람이라면 제가 누군가 비교를 한 거겠죠. 누군가 비교를 하고 누군가를 맨 마지막에 온 사람으로 밀어냈겠죠. 그리고는 그 사람에게 아이고 은혜 받고 좋겠다. 그래 마지막에 오니까 그런 은혜 받아야지 하고, 저는 주님, 저는 근데 처음 온 사람인데, 먼저 된 사람인데, 저는 가장 앞서 있는 사람인데 왜 불공평하시죠? 왜 의롭지 못한 것처럼 보이시죠? 여기 있는 분들 중에 이 묵상이 저만의 묵상이면 차라리 좋겠습니다. 혹시 여기 계신 분들 중에 그 본문을 묵상하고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 저와 비슷한 결론에 이르신 분들이 계시다면, 완전하신 하나님께서 주시는 한치의 오차 없는 그 의로운 말씀 앞에 나 스스로를 거울로 삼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여전히 맨 뒤에 있는 사람이에요. 우리는 세리처럼 그냥 엎드린 상태에서 하나님 앞에 주님 그냥 우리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기도해야 될 존재일 뿐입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우리는 신앙의 연수가 쌓이고 교회 직분이 생기고 여러 가지 사역을 감당하면서 우리는 어느 순간 바리새인처럼 두 손을 높게 들고 하나님 앞에 제가 무엇을 하는지를 손가락을 세어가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하나님, 제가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모든 것을 다 합니다, 주님.
그러면 우리들의 그 다음 하나님 앞에 고백이 뭔지 아시나요? 약간의 어려움만 있고 약간의 고난만 있고 조금의 인생의 파고만 쳐도 우리는 오늘 본문과 똑같은 고백을 합니다. 주님 너무 불공평한 거 아닙니까? 우리가 불공평한 겁니다. 주님을 불공평하다고 여기는 우리들이 불공평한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 무궁토록 변함없는 신실하신 하나님의 말씀, 한치의 오차 없는 의로운 말씀, 그 말씀에 우리가 온전하게 합해 있으면 우리는 상당한 삶, 의인된 삶, 하나님 앞에 불공평이다 공평이다 말할 것도 없고 다만 고개 숙이고 불쌍히 여겨달라고 기도하는 그 자리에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다면 우리는 여전히 우리의 것을 나열하며 우리가 가장 앞선 자리로 우리 스스로를 자부하고 하나님 앞에서 불공평을 호소하며 나아갈 위험도 있습니다. 어느 쪽으로 가시겠습니까? 그 길이 바로 하나님께서 신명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 너가 이 생명의 말씀을 청종하면 생명과 복의 길, 이 말씀을 듣고 순종하지 않으면, 듣지 않고도 아니에요, 듣고 순종하지 않으면 화와 저주의 길, 우리 앞에 놓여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 앞에 놓여 있고 내일부터 살아가게 될 우리의 모든 일상 앞에 동일하게 놓여 있습니다. 바라기는 듣고 순종하는 자리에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불공평을 호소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의 완전하신 말씀 앞에 불공평한 우리들의 가슴을 치면서 완전하신 말씀, 완전하신 그 은혜 앞에 정말 깊이 잠기고 그 말씀으로만 살아가기로 결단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